우슬, 건강을 위한 자연의 선물. 하체 혈액순환을 개선해 자궁, 방광, 생식기 건강을 촉진하는 우슬. 남성 발기 기능도 강화하고 여성 자궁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어혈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이 약초로 몸속부터 건강을 챙겨보세요. 우슬에 포함된 엑디스테론은 뼈세포 증식을 촉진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근육 성장을 돕습니다. 특히 보디빌더에겐 최고의 근육 강화제로 알려져 있죠. 일상 속 강한 몸을 원한다면 우슬을 주목하세요. 혈액순환 촉진과 염증 완화 능력 덕분에 우슬은 관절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임상연구에서 관절염 완화 효능이 입증되었죠. 근골 강화에 도움을 주니 무릎이나 관절 건강이 고민이라면 꼭 시도해보세요. 집에서 우슬을 탕약으로 끓이거나 환 형태로 섭취해보세요. 하루 권장량은 육에서 십이 그램. 너무 과하지 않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속적인 복용으로 효과를 느껴보세요. 우슬로 혈액순환부터 근골 강화를 한 번에 챙겨보세요. 자세한 복용 방법과 건강관리 팁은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만나보세요.